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저는 허벅지 살이 좀 찌면 좋겠어요. 바지가 너무 헐렁해요. 그런 분들 계시죠. 저 같은 경우에도 40대 이후로 바지가 좀 헐렁해지고 다리에 힘이 많이 빠지는 것을 느껴서 그때부터 스쿼트를 시작했는데요. 스쿼트는 가장 강력한 하체 운동입니다. 이 동작을 잘 익히시고 따라하시면 관절에 무리 없이 가장 효과적으로 뱃살도 뺄 수 있고 코어도 강화시키고 그리고 허벅지 근육량을 늘려주는 운동이니 하루에 100개는 기본입니다. 100개를 한다 생각하시면 10분도 걸리지 않아요. 짧은 시간, 1시간 걷기 대신에 집에서 10분만 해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거예요. 저와 함께 오늘은 쉬운 동작으로 5가지 동작을 2세트로 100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다리가 45도가 되도록 바깥쪽으로 넓게, 보폭을 넓게 벌려주세요. 양손은 합장을 하고 힙을 뒤로 쭉 빼면서 뒤로 앉는 것처럼 무릎 내려봤을 때 발끝을 넘어가지 않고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고 발목의 바로 위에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리고 지면을 쭉 밀면서 올라옵니다. 10번 합니다. 하나, 힙을 뒤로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라올 때 숨을 내쉬면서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은 그대로 손을 X자로 교차해서 와이드 스쿼트로 내려앉습니다. 원 그리면서 올라오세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발끝을 살짝 정면을 바라보도록 놓아주고 정면에서 살짝 벌어져도 괜찮아요. 그대로 양손 주먹 쥐고 그대로 힙을 뒤로 쭉 뺀 상태에서 앉습니다. 자, 이 동작은 기본 스쿼트로 내 허벅지가 바닥에 평행이 되면 가장 자극이 커지고요. 힘드신 분은 이렇게 80% 정도만 하셔도 괜찮으세요. 무릎이 발끝 넘어가지 않도록 하고 앉았다가 상체는 최대한 세워주고 일어설 때 팔을 쭉 펴줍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스쿼트 사이드 킥입니다. 양손을 깍지 끼워서 그대로 힙을 다시 뒤로 빼고 앉았다가 올라오면서 옆으로 킥 해주고 또 반대쪽도 앉았다가 킥합니다. 10번. 하나, 둘, 셋, 깊숙이 앉아보세요. 넷, 다섯, 중심을 잘 잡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마지막 스쿼트 트위스트입니다. 자, 그대로 깍지 끼고 힙을 뒤로 쭉 밀었다가 상체 세우고 앉아주세요. 무릎 올리면서 트위스트하고 팔꿈치 뒤로 보내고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굉장히 짧고 여러분 벌써 50번을 하신 거예요. 이제 한 세트를 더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깊숙이 앉고 다섯, 여섯, 일곱, 허벅지를 느껴보세요. 여덟, 아홉, 열. 손을 교차시키고 아래로 내려가서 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웃으면서 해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끝을 앞으로 하고 주먹을 쥡니다.
하나, 힙 뒤로 쭉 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깍지를 끼고 사이드 킥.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발끝 나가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예요. 자, 이렇게 땀이 좀 나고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실내에서 언제 어디서나 10분간 일하시다가도 하실 수 있으세요. 꾸준히 매일 100번 해보시고 놀라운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